출애굽기 26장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열 폭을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 매 폭의 장은 28규빗, 광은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앙장 다섯 폭을 서로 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하고 그 앙장에 연락할 말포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락할 말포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앙장 말포가에 고50을 달며 다른 양장 말포가에도 고50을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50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앙장을 연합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곧 앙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장은 삼십 규빗, 광은 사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앙장 다섯 폭을 서로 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앙장을 연락할 말포가에 고오십을 달며 다른 연락할 말포가에도 고오십을 달고, 놋갈고리 오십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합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, 그막곧 앙장의 나머지 그반 폭은 성막 뒤에 들이우고, 막곧 앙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편에 한 규빗 저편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편에 덮어 들이우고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웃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장은 10 규빗 광은 1 규빗 반으로 하고 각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하게 하되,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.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, 남편을 위하여 널판 스무를 만들고, 스무 널판 아래 은 받침 마흔을 만들지니, 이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, 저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편곧그 북편을 위하여도 널판 스물로 하고 은받침 마흔을 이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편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을 만들고 성막 뒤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둘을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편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판 아래에도 두받침이요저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2편 널판을 위하여 다섯이요, 성막 저편 널판을 위하여 다섯이요, 성막 뒤곧 서편 널판을 위하여 다섯이며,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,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, 그 널판들의 띠를 꿸 금고리를 만들고, 그 띠를 금으로 싸라. 너는 산에서 보인 식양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. 너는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짜서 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공교히 수놓아서 금음 갈고리로 내네 기둥 위에 들이우되 그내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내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장을 갈고리 아래 들이운 후에 증거계를 그장 안에 들여놓으라. 그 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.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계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장 바깥 북편에 상을 놓고 남편의 등대를 놓아 상과 대하게 알지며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배실로 수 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장을 만들고 그 문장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을 노수로 부어 만들지니라.